오전 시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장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장이 마이너스 한 1. 나스닥이 1.4% 정도 밀리면서 우리 시장도 오늘 오프닝은 밀려서 가고 있네요. 그래서 시장은 밀리는 상황이고요. 현재 전체적으로 오늘의 이슈 키워드를 보면 이재명, 이재명 인맥, 식량, UAM 뭐 이런 식의 이슈들이 나오는데 대부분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테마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들이고, 특히 이재명 관련된 주가 올라오는 건 이제 출마를 하죠. 그래서 이재명이 이제 출마를 하면서 해당되는 종목들에 연관된 종목들이 아무래도 정치 테마를 얻고 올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재명 테마주로 지금 올라가는 게 CS예요. 그래서 CS를 잠깐 보시면 해당되는 종목이 최근에 이제 1개월, 최근에 이제 날짜에 5월 2일을 기점으로 해서 쭉쭉쭉 상승을 하고 있죠. 3개월로 보면 한참 밀렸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대선 이후에 한참 밀렸던 주인데 아무래도 최근에 뭐 워낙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재명의 출마, 보선 출마죠. 그래서 해당되는 쪽에 출마를 하는 이슈를 가지고 정치 테마로 살짝 움직이는 종목인데, 종목을 보면 시가총액이 500억짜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테마에 한번 올라갔다 빠지게 되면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하고 5일, 20일로 보면 뭐 시장 대비 오버비트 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해당되는 신호를 잠깐 보면 이게 특징들이 있는데, 잠깐 진단 쪽을 잠깐 보죠. 신호보다. 진단을 보면 여기 보시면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A이긴 한데 일중 추세는 강화, 저항선까지 돌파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특정 매수세 강화, 즉 상위 거래 창구가 매수가 집중이 돼요. 그러니까 일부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으로 판단이 되고요. 아래쪽도 보면 세력 간 물량 교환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상위 거래 창구에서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일부 특정 창구에서 움직이는 종목이다. 그래서 조심하시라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잠깐 중장기 신호 잠깐 볼까요? 그러면 해당되는 중장기 신호를 보면 이건 이평선 전략이나 뭐 볼린저 밴드 전략 이런 걸 보시면 대략 2,000원대, 2,000원대 중후반 정도의 신호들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따라붙기엔 조금 늦은 감은 좀 있습니다. 자, 그런 이슈가 있고, 오늘은 좀 같이 볼 상황 중에 일정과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잠깐 요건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말씀을 잠깐 드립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엄브렐라 리서치 쪽에서 나온 얘기인데, 이번 주 CPI 발표, 또 노동력과 CPI 발표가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고용지표는 대체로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노동 참여율의 예상치를 하회한 것에 주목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예상치를 하회한다. 노동 참여율이. 결국 시장 자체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노동지표가 좋아져야만 금리 정책에 대한 이슈가 결정이 나는데, 일단 고용지표 부분에서 꺾였다는 측면은 사실 금리를 올리기가 약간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문제는 CPI죠, CPI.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5월 21일 CPI 발표가 있는데 주목할 것들을 제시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KB증권 쪽에서 나온 자료인데 해당되는 자료를 잠깐 보죠.
자, 보시면 자, 요게 이제 노동 참여율이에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최근에 이제 2020년까지 바닥을 쳤다 지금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약간 위에서 이제 저항받고 꺾이는 양상이죠. 자, 이 노동 참여율이 좋아져야 시장에선 일단 긍정적인 사인들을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거시경제 측면에선 좋아져야 하니까. 문제는 요런 부분인데 CPI가 지금 현재 보면 연준 목표는 0.2% 정도를 예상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예상치 자체는 컨센은 0.4%입니다. 이게 0.4%가 커지게 되면 아무래도 시장에 있는 물가 이슈 때문에 금리에 대해서 좀 더 빨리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뭐 자이언트 스텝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과연 이 부분에서 금리를 어떻게 더 빨리 올리느냐, 이 부분에서 조금 안정적으로 가도 되느냐, 빠르게 가야 되냐, 이 관건일 것 같고, 이게 수요일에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수요일까지 시장은 쉽게 못 움직여요. 못 움직이기 때문에 수요일까지는 테마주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현재 양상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뭐 이재명 뭐 의원은 아무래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정치 테마이고, 식량 이런 부분은 이제 전쟁이라든가 정책 테마 이런 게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꾸준히 왔던 게 여기 보시면 최근에 뭐 이재명 테마도 인물 테마도 있지만 식량이라든가 UAM 같은 이런 테마들도 같이 잘 움직여요. 그러니까 요 테마가 당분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UAM과 식량과 관련된 부분은 조금 보실 필요 있다. 원전 쪽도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슈화되고 있는 요 세 가지 정도, 요 세 가지 정도 한번 보십시오. 코로나하고 치료제 쪽 이슈가 오늘 올라오는 거는 이제 미국 쪽이 아무래도 최근에 코로나가 확산될 조짐에 관련된 이슈 때문에 다시 한번 부각되지 않을까 이런 이슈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일단 시장은 코로나 쪽보다는 예, 인물, 이건 최근 당긴 것 같고, 식량이나 UAM 원전 같은 정책 테마 쪽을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